그래도 올해 운이 좋아서 내가 뭔가를 결정했을 때 앞으로 나가는 방향은 굉장히 좋게 작용이 돼요. 변화수가 들어올 때는 어떤 결정을 잘해야 돼요. 그 결정만 잘하면 이 변화수가 나한테 덕이 돼서 돌아오지 해가 돼서 돌아오진 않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태왕신당입니다. 말띠분들 다들 몇 년 동안 좀 고생 많으셨어요. 그런데 고생 끝에 낙이 온다. 올해는 좀 더 나은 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임오생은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없다. 어떤 거 한 가지는 가감히 접어라. 내가 어떤 거를 가지고 두 가지를 잡으려고 한다면 한 가지만 잡아라. 그래야 내가 가는 길에 크게 장애물이 없어요. 안 그러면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돼요. 그래도 올해 운이 좋아서 내가 뭔가를 결정했을 때 앞으로 나가는 방향은 굉장히 좋게 작용이 돼요. 그러니까 그런 문제를 좀 잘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공부를 하시는 분이 있다면은 제가 볼 때는 올해, 내년, 이 년 정도는 공부를 하시면 거기에 대한 승산은 틀림없이 있을 거라 보여져요. 첫술을 배 안 부르잖아요. 그러니까 좀 꾸준하게 한 우물을 파라. 한 가지만 잡아라. 그게 팁일 수 있습니다. 경오생은 올해 막 말이 막 달려. 달리면 어떡해? 나도 달려야지. 그만큼 내가 분주하게 움직여라. 바쁘게 살아라. 마음은 저기 가 있고 몸은 여기 있어. 그럼 어떡해요? 몸 따로 마음 따로면 죽도 밥도 안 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올해가 내가 뭔가를 얻을 수 있는 해운이 돼요. 어, 그만큼 좋은 해운으로 나한테 다가오고 있으니, 내가 기존에 준비해왔던 게 있는데 내가 두려워서 망설였다면 올해는 가감히 문을 열어라. 올해는 금전운도 크게 나쁘지 않습니다. 올해는 장사를 하던 사업을 하던 지지부진했던 일들이 내가 해가 바뀌면서부터 나한테 들어오는 운이 돼서 조금 힘을 내셔도 좋을 듯 해요. 또 영업을 하시는 분들 요즘 경기가 워낙 어렵잖아요. 그래서 힘드셨던 분들도 사람이 나를 도와주는 해운으로 되기 때문에 좀 더 좋아질 수 있으시겠습니다. 무오생 말띠 동으로 갈까 서로 갈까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엄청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왜? 올해는 내가 변화수가 강하게 들어와요. 그러니까 내가 기존에 하던 일을 그만두고 이 일을 해야 되나? 기존에 내가 이런 장사를 했는데 이런 업종으로 바꿔야 하나? 아니면 내가 이걸 버려야 하나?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실 수 있어요. 변화수가 들어올 때는 어떤 결정을 잘해야 돼요. 어? 그 결정만 잘하면 이 변화수가 나한테 덕이 돼서 돌아오지 해가 돼서 돌아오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결정만 잘 하시면은 금전운도 좋아지고 재물운도 좋아지고 물론 주변에 귀인이 들어와서 나를 도와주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습니다. 예, 건강수도 크게 나쁘진 않은데요. 이제 부부간에 조금 잡음이 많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자분들이 특히나 좀 여자분들이 올해는 속상하게 좀 지내신 분들이 많으실 수 있어요. 무오생 분들은 첫째도 둘째도 조금 내가 이해하고 좀 양보한다, 그런 생각을 하시면 그래도 슬기롭게 넘어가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병오생 말띠분들, 원래는 일곱 수에 뭔가가 이제 조금 성취가 되고 넘어가고 이러셨어야 되는데 그때 조금 안 되고 내 뜻대로 안 돼서 조금 상심을 하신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근데 올해 아홉 수지만은 우리 병오생 분들은 올해에 내가 기존에 그렇게 고민했던 문제에 대한 해답을 찾겠다. 그래서 내가 이거를 그만할까? 할까 했던 것도 내가 정리를 하고 새로운 일을 할 수 있게 되고, 또 문서도 이게 계속 안 팔렸어요. 내가 문서 때문에 골치가 아파 죽겠다 하시는 분들도 올해는 정리가 돼요. 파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파시게 되고, 또 새로운 문서를 잡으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내가 크게 신경을 안 써도 그 문서가 나한테 올 수 있다. 그러니 문서운이 굉장히 호재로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금전운도 그만큼 좋은데 또 횡재운이 같이 따라 들어와요. 그러니 금전으로 덕을 볼 수 있는 일은 틀림없이 있겠다. 또 주변에 인간관계에서 내가 좀 불협화음이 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 편, 네 편이 좀 뚜렷하게 가려지는 한 해가 될 수 있으니까 그냥 어느 정도 사람과 사람 사이에 선을 분명히 조금 지키시고 가시는 게 내가 좀 덜 상처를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